어, 용사 김꿀기님 감사합니다.
근데 누구야? 나와. 나. 나. 아니 대체 제발. 아니 제발. 아니 대체 이거 있죠. 이걸로 시작하는 건 절대 안 봐. 풍월량이 아 아니 대체 하면서 땀 두 번 흘리는 거 있지. 누구야? 아니 대체로 시작하는 건 난 안 봅니다. 뭐 그런 말은 듣고 싶지도 않아. 극딜하지 마라. 풍월량님 제발 이것 좀 보세요. 제일 싫어. 제발요 풍월량님.
어, 인정.
시끄러.
어, 시끄러. 어, 인정.
풍월량님 캐비넷 안에 빨간 키 있대요.
왁구님 이, 어디에 있대요?
시끄러. 풍월량님 빨간 키 캐비넷 안에 있는데 왜 안 보십니까?
시끄러.
시끄러.
왁구님 왜 안 보십니까? 시끄러.
실제로 만나면 싸우지도 못할 것들이 무슨.
실제로 만나면 싸우지도 못할 것들이.
저런 말 쓸데없는 말이야.
저런 말 쓸데없는 말이야.
아 도저히 이건 실드 못 치겠네. 야 달지 말라 그랬지. 쓰지를 말라고. 실드 치기 싫.
쓰지를 말라고 미친 침팬지들아.
이거는 도저히 실드 못 치겠다는데. 아니 그게 더 극딜이라고. 야 달지 말라 그랬지.
그게 더 극딜이라고.
뒤에 죽은 것 같다고?
귀에 물 줘야 된다고? 귀에 물 안 줘도 됩니다.
이거 봐. 얘기만 했는데
하지 말라고 뭐 하라고 뭐.
뭐 하지 말라고 뭐 하라고 별로라고 벌써 훈수 나오는데 극딜하지 말라고
나오는데 나
나한테 화를 낸단 말이야.
나한테 화를 낸단 말이야.
아니 왜 거기서 그렇게 하세요? 죽고 싶어요?
왁구님 왜 거기서 그렇게 하고 싶어요? 죽고 싶어요?
감히 나의 뭐뭐를 나의 누구누구를 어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냐고.
이해가 안 되네.
어? 죽어요! 어떻게 그렇게 대할 수 있냐고. 그렇게 하실 거면 하지 마세요 이러면서. 어, 그런 말은 듣고 싶지도 않아.
그런 말은 듣고 싶지도 않아.
얼굴 좀 치우라고. 빵스러워. 훈수 두지 마라.
훈수 두지 마라.
훈수 두지 마.
알았어?
알겠지? 음, 가서 화장실 가고.
그런 말은 듣고 싶지도 않아. 음. 제발 니들 인생에 훈수하세요. 나 항상 얘기하잖아. 아, 나는 왜 오늘 할 일을 안 했나? 아, 나는 왜 방 청소를 안 했나? 왜, 왜 너 방 청소 안 하는 거야? 거울 보면서 얘기하란 말이야. 나한테 그러지 말고 너 왜 방 청소 안 하는 거야? 너 왜 공부 안 해? 병신이야? 이러면서 네 거울하고 얘기하란 말이야. 나한테 그래. 오케이? 야, 니 왜 오늘 그거 할 거 안 했어? 니 오늘 왜 귀찮다고 안 씻었어? 거울 보면서 항상 대화하란 말이야. 병신이야? 왜 그래? 왜 그러지? 이해가 안 되는데 하면서 그렇게 항상 거울과 대화하는 걸 항상 연습하세요. 그 다음에 어? 내 방송, 내 방송 보다가 갑자기 막 일침하고 싶어. 그때 딱 거울을 꺼내서 딱, 어, 모니터에 거울을 딱, 모니터에 딱 그 욕을 쓰는 순간 모니터가 거울로 바뀌는 그런 시스템을 개발해야 돼. 오케이? 모니터에 딱, 어, 뭐, 이 채팅창에 욕을 쓰는 순간 이제 욕이 필터링 되잖아요. 요즘에 이렇게 별표로. 그게 아니라 이제 욕을 채팅창에 치면은 갑자기 모니터가 거울로 딱 변하는 거야.
형 오늘 밖에서 무슨 일 있었어? 거울은 보고 있습니다.
네 자신을 봐, 네 자신을 알라. 그러면서 어? 딱 봤는데 웬 진짜 어 <laughs> 거울을 봤는데 어? 갑자기 <laughs> 까기도 정말 정말 디스하고 까기조차 정말 측은한 누가 딱 있는 거지. 어? 어? 어 그러면서 어 무슨 말인지 알지? 그렇게 돼야 돼. 바뀌어야 돼요. 모니터 시스템을 업그레이드 해야 돼. 그럼 그 모니터를 아무도 안 사겠지?
그냥 훈수둔다 는 정신 거울 보면서 훈수둔다 는 정신병자 뭐 하시.
그래서 삼성이 그 모니터를 개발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. 그러면 한 대도 안 팔리니까. 정말 안타깝습니다. 음.